삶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살았다는 단순한 사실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가 우리 삶의 의미를 결정할 것이다. 정말 멋진 말이죠. 네, 세계 인권운동의 상징 남아공 전 대통령 넬슨 만델라가 남긴 말입니다. 오늘은요, 누군가의 삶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 싶다는 멋진 포부로 현장 중심 의정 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의원님을 만나볼 텐데요. 기대되시죠? 자, 시민의 행복을 지키고 희망찬 도시를 만드는 사람들의 스펙타클 버라이어티 리얼 휴머니즘 스토리 소소뷰 시즌 투 오늘의 주인공 바로 이분입니다.
황소처럼 나아가 시민의 손과 발이 되겠습니다. 인천시의회 노태손 의원입니다.
와, 포부 소개도 정말 멋지신데요. 의원님의 의정활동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어떤 이야기 들려주실 건가요?
금단의 땅에서 기쁨의 땅으로 거듭날 캠프마켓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일제강점기 때는 무기공장으로, 해방 후에는 미군기지로 활용됐던 캠프마켓은 최근까지도 반환되지 못하고 외딴 섬처럼 고립되었던 땅입니다.
네.
분명 우리의 땅이지만 갈 수도 찾을 수도 없었던 가슴 아픈 곳이죠.
어, 아니, 세상에 광복 이후에 지금까지 돌려받지 못한 땅이 있다는 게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지금은 어떤 상황인가요?
각고의 노력 끝에 주민들에게 일부 개방됐습니다. 팔십일 년 만에 드디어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거죠. 안전을 위해 시에서는 일 년 반에 걸쳐 토양 정화 사업을 시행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난해 십이월 반환이 결정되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완전 반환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는 담장을 허물고 진입로를 확대하는 등 시민 품에 안겨드리기 위해 준비하는 상황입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팔십여 년 만에 돌려받은 이 소중한 땅인데 어떻게 활용이 되어야 될까요?
역사문화 자산을 수집하는 아카이브 사업을 통해 캠프마켓만의 가치를 일깨우는 데 주력하고자 합니다. 쟁점이 있다면 토양오염 정화구역에 있는 조병창 병원 건물인데요. 유일하게 현존하는 강제동원의 역사적 증거인 만큼 문화재로 보존하자는 의견과 안전과 환경의 가치를 우선 삼아 철거해야 한다는 의견이 대립하여 건물의 존치 여부 결정에 대한 숙제가 남은 상황입니다. 이 부분 또한 시민의 안전과 역사적 가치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현명하게 풀어나가고자 합니다.
네, 오랜 시간이 걸렸던 만큼 다양한 과제들이 남아있을 텐데요. 관련된 모든 사업들이 순조롭게 진행돼서 기쁨의 땅, 캠프 마켓으로 거듭나길 소망해 봅니다. 자, 이제 소소뷰 투 대표 질문 드릴게요. 노태손 의원님께 시민이란 어떤 존재인가요?
나에게 시민이란 목소리다. 저는 오랜 시간 인천에서 자영업을 했습니다. 인천 시민으로서 여러 애로사항을 겪으며 하고 싶은 말도 많았죠. 천 명의 시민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한 명의 정치인이 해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소외된 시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싶다고 다짐하는 계기가 되었죠. 그래서 저에게 시민은 제가 꼭 들어야 할 목소리입니다.
네, 시민들이 하기 어려운 일을 대신 해내는 사람으로서 시민들의 삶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의원님의 꿈 꼭 실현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시민의 행복을 지키고 희망찬 도시를 만드는 사람들의 스펙타클 버라이어티 리얼 휴머니즘 스토리 소소뷰 시즌 투 함께 하셨는데요. 다음 편에서도 시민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드리기 위해 지금 이 순간에도 열일 중인 의원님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